사도 요한이 요한계시록을 기록한 시기는 요한의 노년기로 거의 일생을 마칠 무렵인 주후 95년에서 96년 사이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그 무렵은 로마의 도미티안 황제가 지배하던 시대였습니다. 로마가 네로 황제 이전에는 기독교인들을 우호적으로 대했습니다. 로마의 초기에 유대교가 기독교를 많이 핍박했지만 오히려 로마 정부는 기독교를 우호적으로 대했습니다. 그로 인하여 기독교가 많이 성장했습니다. 그러나 네로 황제 이후에는 상황이 급변하게 됩니다. 네로 황제가 집권 시 주후 64년 7월경 로마의 대화재가 발생합니다. 그 화재로 인하여 네로가 불을 질렀다는 소문이 나게 되면서 네로 황제가 곤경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네로 황제는 그 책임을 기독교인들에게 떠넘기게 됩니다. 기독교인들이 로마시에 불을 질렀다고 소문을 낸 것입니다. 그 일로 인해 기독교인들이 갑자기 큰 핍박을 당하게 됩니다. 이렇게 네로가 기독교인들에게 누명을 씌웠지만 결국 네로는 스스로 자살하여 죽게 됩니다. 네로 황제의 죽음으로 베스파니아누스가 황제가 되었고 이어 예루살렘을 함락시켰던 그의 장남 티투스가 아버지를 이어 다음 황제가 됩니다. 그러나 티투스가 죽게 되자 갑작스럽게 그 동생인 도미티아누스가 로마의 황제가 됩니다. 그는 아버지와 형에 대해 열등감이 있던 자였습니다. 그런데 권력을 손에 쥐자 그 열등감이 폭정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는 주후 90년 이후에 공포 정치를 하면서 원로원과 기독교인들을 무자비하게 처형하고 추방합니다. 그때 기독교인들을 핍박한 이유가 황제를 살아있는 신으로 숭배하지 않는다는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기독교인들은 모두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길 수 없다고 하자 도미티아누스는 분노하며 황제 숭배를 거부하는 기독교인들을 끓는 기름 가마솥에 던지거나 맹수의 밥이 되게 하거나 십자가에 처형당하게 했습니다. 사도 요한이 계시록을 기록할 때가 바로 도미티안 황제가 기독교를 극심하게 핍박하던 때였습니다. 성도들은 그 핍박을 피하여 산속의 바위나 무덤 속에 들어가 카타콤을 만들던 시기였습니다. 그러나 도미티아누스 황제는 결국 주후 96년 9월 측근들에게 살해당하고 맙니다. 사도 요한도 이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예수님을 증거한다는 이유로 밧모라 하는 섬에 유배됩니다. 밧모섬은 지금 터키 서해에 있는 작은 섬입니다. 밧모섬은 계시록에 나와 있는 7교회와 가까이 있고 특히 에베소 교회와 가까이 있는 섬입니다. 섬에서 유배되어 있는 동안 요한의 나이 90이 넘었습니다. 사도 요한은 사람이 있으면 복음을 전하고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과 기도하며 지냈던 것입니다. 본문 10절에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되어 내 뒤에서 나는 나팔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했습니다. 주일날 사도 요한이 성령에 감동되어 주님으로부터 오는 큰 소리를 듣게 됩니다. 11절에 이르되 내가 보는 것을 두루마리에 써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등 7교회에 보내라 하시기로 했습니다. 여기 나오는 소아시아의 7교회는 당시를 대표하는 교회요, 오늘 이 시대를 대표하는 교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7교회는 아름답거나 훌륭한 교회가 아니었습니다. 칭찬을 들은 좋은 교회는 서머나 교회와 빌라델비아 교회뿐이었습니다. 칭찬할 건 없고 책망만 들은 사데 교회와 라오디게아 교회도 있습니다. 또한 처음에는 좋다가 나중에는 잘못되어서 칭찬과 책망을 함께 들은 에베소, 버가모, 두아디라 교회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7교회는 지상의 모든 시대, 모든 교회의 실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7교회를 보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는 어떤 교회인가를 알아야 합니다.
여기 나오는 소아시아의 7교회의 특징은 이러합니다. 에베소 교회는 처음에는 열심도 있었고 봉사와 사랑이 있어 칭찬을 받았으나 교회의 본질인 사랑을 잃은 교회였습니다. 이 사랑을 회복하지 않으면 내 촛대를 옮기리라고 했습니다. 서머나 교회는 환난과 궁핍 중에도 굳건히 복음을 증거하며 죽도록 충성한 교회로 칭찬을 들은 교회였습니다. 버가모 교회는 우상의 도시에 세워졌는데 안디바가 순교하면서 믿음을 지켰으나 발람의 교훈과 니골라당의 거짓 교훈을 용납한 교회였습니다. 두아디라 교회는 처음엔 선한 사업도 많이 한 교회였으나 이세벨의 교훈을 용납하여 도덕적으로 심히 부패하여 음란한 교회였습니다. 사데 교회는 복음의 본질을 잃고 영적 분별력을 상실하여 안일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아무리 봐도 온전한 것을 찾을 수 없는 교회로 큰 책망을 했습니다. 빌라델비아 교회는 작은 능력을 가지고도 믿음을 지키며 복음을 증거하는 선교적 교회로 칭찬을 들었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는 경제적으로 부요했으나 영적 침체에서 벗어나지 못한 무기력한 교회로 차지도 않고 덥지도 않는 미지근한 교회로 책망을 들었습니다. 첫째, 말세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우리는 주님의 마음에 맞는 교회를 추구해야지. 내 마음에 맞는 교회를 추구하면 교회는 끝없는 분쟁과 시련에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결코 내 마음에 맞는 교회를 이룩할 수는 없습니다. 주님은 어떤 교회를 칭찬하셨고 어떤 교회를 책망했습니까? 왜 어떤 때는 칭찬하시다가 또 책망을 했습니까? 우리 교회는 칭찬을 들을까요? 아니면 책망을 들을까요? 우리는 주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기를 원해야 합니다. 주님은 우리가 서머나 교회와 빌라델비아 교회처럼 칭찬 듣는 교회가 되기 원하십니다. 그러려면 우리는 주님을 만나야 합니다. 사도 요한이 주님을 만났을 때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무엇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누가 주님을 만날 수 있습니까? 사도 요한은 외로운 유배지인 밧모섬에서 고난 가운데서도 주님을 예배하고 있을 때 주님이 찾아오셨습니다. 나팔 같은 큰 음성으로 말씀하시며 다가오셨습니다. 본문 8절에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했습니다. 사도 요한이 예수님을 만났을 때 노년이지만 밧모섬에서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주님은 예배를 통하여 사도 요한에게 더 크고 더 위대한 비전과 사명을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12제자 중에서 베드로, 야고보, 요한을 따로 부르시기도 하며 사랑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요한을 다른 제자들보다 특별히 더 사랑했습니다. 모든 제자들이 다 순교했습니다. 그러나 사도 요한은 93세까지 살다가 주님의 나라로 갔습니다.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에 의하면 로마 사람들이 요한을 잡아다가 펄펄 끓는 기름 가마에 넣었는데 죽지 않았다고 합니다. 또한 보통 곤장을 40대를 때리면 다 죽게 되므로 39대만 때리는 관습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도 요한은 기름 가마에 넣어도 죽지 않고 40대를 때려도 죽지 않으니까 하는 수 없이 밧모섬으로 유배를 보냈다는 것입니다. 그는 그 열악한 곳에서 주일날을 기억하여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때 갑자기 하늘 문이 열리고 나팔 소리와 같은 큰 소리가 나서 뒤를 돌아보니 예수님께서 촛대 사이를 거닐고 계시는 환상을 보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요한에게 밧모섬에서 환상을 보여주신 것은 요한 한 사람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위하여 그 환상을 보여주신 것이었습니다.
본문 12절에서 16절에 몸을 돌이켜 나에게 말한 음성을 알아보려고 돌이킬 때에 일곱 금 촛대를 보았는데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그의 머리와 털의 희기가 흰 양털 같고 눈 같으며 그의 눈은 불꽃 같고 그의 발은 풀무불에 단련한 빛난 주석 같고 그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와 같으며 그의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의 입에서 좌우에 날선 검이 나오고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했습니다. 여기서 일곱 촛대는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를 말합니다. 예수님이 일곱 금 촛대 사이로 다녔다는 것은 교회 속에 거닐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교회에는 유형교회와 무형교회가 있습니다. 유형교회라 함은 우리 눈에 보이는 이 땅 위의 모든 교회들을 의미하고 무형교회라 함은 건물이 아니라 성도를 의미합니다. 따라서 교회라 함은 건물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와 몸의 관계를 맺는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가 이루어진 곳에는 예수님이 다니시는 것입니다. 즉 촛대 사이로 다니시는 주님은 지금도 우리 가운데 이 땅 위의 모든 교회들 사이로 다니십니다. 그리고 지금 바로 이 시간에도 모든 성도들의 심령 속으로 예수님은 다니고 계십니다. 또한 예수님은 칭찬받는 교회나 성도에게만 찾아다니시는 것이 아니라 책망받는 교회, 연약하고 죄 가운데 있는 성도에게도 찾아가십니다. 그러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러므로 나 같은 사람에게도 예수님께서 찾아오실까 하는 생각을 버리고 예수님께서 여러분 사이로 다니실 때 주님을 꼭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왜 예수님은 교회 사이로 다니시는 것일까요? 예수님께서 교회 사이로 다니시며 무슨 일을 하시는 것입니까? 예수님은 오늘도 교회와 성도 사이를 다니며 때로는 칭찬하시고 책망하시며 권면하시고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오늘도 예배 가운데 다니시는 예수님을 꼭 붙잡으심으로 이런 축복을 받게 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무슨 일을 했습니까? 병든 자를 고치는 일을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예배 가운데 촛대 사이를 다니시는 예수님을 꼭 붙잡으심으로 육신, 마음, 영혼, 생활의 병이 모두 고침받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예수님은 가르치시고 상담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지금도 교회인 촛대 사이로 다니시는 주님을 붙잡으면 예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십니다. 그러면 우리 마음에 깨달아지고 눈물이 쏟아지며 기쁨이 넘쳐나고 강 같은 평화가 밀려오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우리 죄를 속죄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인간의 모든 죄를 사하여 주시는 능력이 있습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 우리 가운데 거니시는 예수님을 꼭 붙잡으심으로 모든 죄를 용서받고 자유함을 누리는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 사도 요한에게 주님은 교회의 본질적인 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주님은 사도 요한에게 교회를 금촛대로 보여주셨습니다. 사도 요한은 성령의 역사로 교회의 모습을 발견했는데 그가 본 교회의 진짜 모습은 금촛대였습니다. 즉 교회를 금촛대로 보여주신 것은 교회의 본질이 무엇인가를 보여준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금과 촛대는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금이란 다음과 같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선 금은 썩지 않습니다. 금은 그 성분이 수천 년이 지나도 썩지 않습니다. 그래서 고고학자들이 많은 유물을 발견하거나 또는 수천 년이 지난 유물을 관람하게 될 때도 주변의 것은 썩거나 부식되어 사라졌어도 금으로 만든 것은 그대로 원형이 보존되어 과거의 모습을 그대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금은 참으로 귀하고 값지게 여기는 것입니다.
이처럼 교회는 언제나 썩지 않는 변함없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교회의 본질인 것입니다. 또한 금은 변치 않습니다. 금은 아무리 긴 세월이 지나도 그 성분이나 모습이 변치 않습니다. 이처럼 참된 교회는 금처럼 수천 년이 지나도 그 본연의 신앙과 믿음이 변치 않으며 그 구원에 관한 진리가 변치 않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진리와 그 말씀으로 자신을 만들어가는 진리는 변치 않는 것입니다. 오죽하면 하나님께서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라고 말씀하셨겠습니까? 그러므로 참 교회의 본질은 변치 않는 처음 신앙과 구원의 진리를 세워나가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의 신앙과 믿음도 과거 믿음의 조상들이 걸어간 발자취를 따라 끝까지 변치 않는 모습으로 만들어질 때 그러한 교회가 참 교회이며 예수님이 기뻐하시고 인정하시는 교회인 것입니다. 또한 금은 연단받아 완성됩니다. 금은 정금이 되기까지 많은 과정을 통과해야 비로소 정금이 됩니다. 그 과정은 끊임없이 불 속에 들어가 불순물을 걸러내는 공정의 시간이 지나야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교회는 세상에서 나와 하나님께 속한 주의 지체로서 옛사람의 모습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이 된 새로운 공동체의 지체입니다. 그리고 그 기관은 세상에 있는 동안 끊임없는 유혹과 연단의 과정 속에서 더욱 귀하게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세상에 사는 교회의 모습은 세상과 부딪히고 핍박받으면서도 타협하지 않고 주의 말씀과 은혜로 만들어가는 기관인 것입니다. 또한 교회는 촛대입니다. 촛대의 기능은 빛을 비추기 위한 것입니다. 마태복음 5장 14절에서 16절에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했습니다. 그러므로 교회의 본질은 복음의 빛을 비추는 것입니다. 그리고 촛대는 모든 사람이 보는 곳에 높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빛을 멀리까지 보내기 위해서 되도록 높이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모든 사람이 보고 알 수 있는 기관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를 상징하는 금촛대는 세상의 죄와 불의와 섞이지 않는 순수한 모습을 나타냅니다. 순금은 불순물이 다 빠져나가고 오직 금만 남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금은 불순물이 섞인 것이 없는 순전체입니다. 이처럼 교회는 하나님의 작정에 따라 예수님의 피로써 죄의 불순물을 깨끗하게 씻음받은 자들의 모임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 안에 죄의 불순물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환난과 핍박과 고난의 단련이 따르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교회는 죄와 구별된 거룩성을 항상 유지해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를 헬라어로 에클레시아라고 합니다. 세상에서 구별되게 불러냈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17장 14절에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매 세상이 그들을 미워하였사오니 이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으로 인함이니이다 했습니다. 이래서 교회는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단체입니다. 교회를 이루는 성도들은 거룩한 무리들입니다. 구별된 무리들입니다. 교회, 즉 성도들이 거룩하다는 표가 있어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과 꼭 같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달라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그 후손을 구별하셔서 거룩한 나라를 이룩하게 하셨습니다. 이들은 거룩한 표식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유대인의 표가 무엇입니까? 첫째는 할례입니다. 둘째는 안식일을 지키는 겁니다. 셋째는 율법을 표준으로 삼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교회의 본질인 거룩성을 지키기를 원하십니다. 교회가 거룩함을 지킬 때 강해집니다. 부흥합니다. 거룩함을 잃어버린다는 것은 교회가 세속화된다는 말입니다. 거룩성을 잃은 교회가 잘 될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은 거룩성을 잃은 교회를 책망하십니다. 버가모 교회는 발람의 교훈을 따라 우상의 제물을 먹고 음란했습니다. 두아디라 교회는 이세벨의 교훈을 따라 음란 문화가 교회의 거룩성을 파괴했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은 거룩성을 상실한 교회를 책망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우리가 거룩해집니까? 디모데전서 4장 5절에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했습니다. 예수님도 요한복음 17장 17절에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이 주시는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그리고 쉬지 말고 기도하면서 성령의 감동을 받아야 합니다. 그래야 거룩해집니다. 거룩성을 잃어버린 교회는 하나의 친교단체는 될지언정 주님이 원하시는 거룩한 교회가 될 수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말씀과 기도로 항상 구별된 중심과 순종이 있는 구별된 믿음의 삶이 되어 거룩한 교회의 지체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셋째, 사도 요한은 금촛대 사이에 나타나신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본문 13절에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했습니다. 사도 요한은 환상 중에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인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예수님은 발에 끌리는 옷에 가슴에 금띠를 띠고 거니신다고 했습니다. 인자 같은 이는 대제사장이신 그리스도를 말씀하시는 것이고 끌리는 옷을 입고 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모습은 대제사장이 사역하시는 모습입니다. 이것은 지상에 있는 모든 교회들을 살피시며 구원 사역을 계속하고 계신 것을 보이신 것입니다. 교회가 세상에서 핍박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는 것은 구원을 이루기 위한 뜻이 계시고 그리스도께서는 그 뜻을 쉬지 않고 수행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사도들이 구원 사역을 위해 순교당하고 성도들이 믿음 지키기 위해 핍박받고 극심한 고난 중에 있는 것은 모두 구원 사역을 이루어야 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 구원 사역을 교회를 통하여 이루어야 하기 때문에 예수님은 교회를 떠나지 않고 거니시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이 시대 사람들로 구원을 완성하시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장차 오는 세대 백성들도 구원해야 되기 때문에 말씀을 대대로 전하기 위해서 믿음의 사람들을 통하여 합력하여 선을 이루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마다 끝까지 견디는 자가 구원을 받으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본문 15, 16절에 그의 발은 풀무불에 단련한 빛난 주석 같고 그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와 같으며 그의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의 입에서 좌우에 날선 검이 나오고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했습니다. 이 모습은 사도 요한이 그리스도가 세상에 계실 때 변화산에서 보이셨던 모습과 같았습니다. 마가복음 9장 2절 3절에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옷이 광채가 나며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매우 희어졌더라 했습니다. 예수님의 머리털이 양털이나 눈과 같이 희다고 했고 눈은 불꽃 같고 발은 풀무에 단련한 주석 같고 그 입에서 나온 음성은 많은 물소리 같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대제사장 되신 그리스도의 영적인 모습을 말합니다. 불꽃 같다는 말은 번갯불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역사의 모든 것을 살피시는 예리한 통찰력을 의미하며 또 풀무에 단련한 빛나는 주석은 놋쇠를 용광에 녹여서 모든 불순물을 없애고 단련된 의지를 의미합니다. 입에서 나오는 음성이 많은 물소리 같다고 했는데 이 물은 광야의 홍수와 같은 물을 의미합니다. 광야의 홍수의 물은 걷잡을 수 없는 범람한 물을 물결을 의미합니다. 이는 앞으로 주님의 입에서 나온 생명의 물결인 복음의 물결이 광야 같은 세상에 범람할 것을 보이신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복음이 세상을 점령할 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오른손에 일곱 별은 교회의 사역자를 말합니다. 그의 입에서는 좌우에 날이 선 검이 나오고 얼굴은 해같이 힘있게 비치는 것 같다고 했습니다. 오른손에 일곱 별을 붙잡았다는 말은 앞으로 구속 사역을 그리스도의 종들을 통해서 이루어 가신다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사역을 천사에게 맡기지 않고 사도들과 종들에게 맡겼기 때문이고 그 종들에게 천국 열쇠를 주셨기 때문입니다. 입에서 좌우에 날선 검이 나온다는 말은 말씀의 검을 말하는데 주님의 입에서 나온 말씀이 날이 서 있는 예리한 칼처럼 자르고 갈라낸다는 말입니다. 이 말은 복음이 전해지는 것은 믿는 자에게는 복이 되지만 믿지 않은 자에게는 심판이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 안에 구원받을 자와 심판받을 자를 온전하게 갈라내신다는 말입니다. 마가복음 16장 15절 16절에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했습니다. 주님의 말씀이 주의 종들로 통하여 전파될 때 믿는 사람은 구원을 받을 것이며 믿지 않은 자는 정죄를 받으리라 했습니다. 복음이 전파되면서 구원받을 자와 멸망할 자로 갈라진다는 말씀입니다. 그러기에 이 세상에서 믿은 자는 심판에 이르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믿지 않은 자들은 이미 심판을 받은 것입니다. 주님의 얼굴이 해가 힘있게 비추는 것 같더라 했습니다. 그리스도의 얼굴빛은 성령의 역사를 말합니다. 만물은 그 비치는 해를 거부할 수 없습니다. 피할 수도 없습니다. 마찬가지고 주님의 구원의 역사는 빛의 역사는 거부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 거부할 수 없는 강력한 은혜의 빛이 비추어서 택한 백성들을 불러내시는 것입니다. 이 거룩한 생명과 구원의 사역에 교회와 함께 귀하게 쓰임받는 축복의 사람으로 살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